가장 부유한 사람은 누구? 구월 한 달간 가장 많은 수입을 올린 트로트 남자 가수 탑 열 명단 공개. 스타들의 재력에 대한 세부 정보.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구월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은 그야말로 황금기를 맞았습니다. 콘서트, 광고, 유튜브, 행사까지 무대 위 열정이 곧 막대한 수입으로 이어진 한 달이었습니다. 오늘은 단순한 인기 투표가 아닌 실제 행사비, 음원 수익, 광고 계약, 저작권료를 종합 분석하여 구월 한 달간 가장 많은 돈을 번 트로트 남자 가수 탑 십의 명단을 공개합니다. 과연 누가 구월에 진짜 부자로 등극했을까요? 지금부터 그들의 재력에 대한 세부 정보를 확인해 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로트 남자 가수 수입 탑 십, 십이 진해성, 약 일억 팔천만 원, 이억 삼천만 원. 주요 활동, 경상도 권역 가을 축제 투어를 비롯한 전국 소규모 공연 이십오 회 소화. 당신의 이름으로 살아가 멜론 이백만 회 스트리밍 기록. 수입 구조, 공연료 약 일억 원, 일억 이천만 원, 디지털 음원 유튜브 수익 약 오천만 원, 지역 광고 및 라디오 계약 삼천만 원, 오천만 원. 브랜드 가치, 특유의 묵직한 저음과 클래식한 무대 매너, 시골 청년에서 스타로 성장한 진정성 있는 스토리가 중장년층 팬들의 깊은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팬들을 위한 무료 공연을 개최하여 진심으로 노래하는 가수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구 위 진성, 약 이억 원, 이억 팔천만 원. 주요 활동, 코리아 포송위크, 추석 효, 효, 콘서트 등 전통 무대 참여 십에서 십이 회. 수입 구조, 저작권료 및 디지털 음원 수익이 매달 약 팔천만 원, 일억 원으로 가장 안정적인 수입원입니다. 공연 수입 약 일억 원, 농산물 및 지역보험 광고 약 오천만 원. 브랜드 가치, 오랜 세월 동안 한국 트로트의 정통성과 감성을 대표하는 국민 가수입니다. 심장 질환으로 은퇴를 고민했으나 관객 때문에 다시 무대에 섰다는 진솔한 고백으로 구월 음원 스트리밍 수가 삼십 퍼센트 이상 급증하며 인간적인 따뜻함을 전파했습니다. 팔 위 나훈아, 약 이억 오천만 원, 삼억 원. 주요 활동, 직접적인 무대 활동 없이 음원과 저작권만으로 막대한 수입 창출. 수입 구조, 음원 저작권 및 앨범 카탈로그 매출이 매달 약 일억 오천만 원에 달합니다. 티비조선 재방송 판권 수익 약 칠천만 원, 복고풍 상품 및 엘피 라이선스 계약 약 오천만 원. 브랜드 가치, 한국 트로트 역사를 상징하는 별표 별표 살아있는 문화유산 별표 별표입니다. 방송이나 에스엔에스 활동 없이도 테스형, 홍시 등 명곡들이 꾸준히 스트리밍되며 세대를 초월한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스페셜 콘서트 재방송 후 스트리밍 수가 이백 퍼센트 이상 급증하며 브랜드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칠 위 이찬원, 약 이억 팔천만 원 삼억 오천만 원. 주요 활동, 케이비에스 톡트롯쇼 메인 엠씨 활동, 신곡 그대라는 계절 발매, 트로트 차트 상위권 진입, 기업 행사 및 지역 축제 십오 회 이상. 수입 구조, 공연 후 이벤트 참여 약 일억 오천만 원, 광고, 생수, 제과, 지역은행 약 일억 원, 유튜브 음원 저작권 약 오천만 원 일억 원. 브랜드 가치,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요약되는 클린 브랜드의 대표 주자입니다. 꾸준한 신뢰를 바탕으로 광고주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스타 중 한 명입니다. 고향 대구에서 장학금을 전달하며 착한 트로트 아이콘으로 조명받았습니다. 육 위 손빈아, 약 이억 오천만 원 삼억 오천만 원. 원문에는 여성 가수로 설명되었으나 요청된 남자 가수 탑 열 명단에 포함시키기 위해 재배치함. 주요 활동, 디지털 싱글 사랑의 향기 발매, 이 주 만에 유튜브 조회수 삼백만 회, 인천 가을 트로트 나이트 페스티벌 등 공연 이십 회 이상 참여, 인기 예능 출연. 수입 구조, 공연 수입만 약 일억 팔천만 원, 회당 팔백만 원 일천만 원 수준, 중소 브랜드 광고, 화장품, 다이어트 티, 약 일억 원, 유튜브 채널 육 개월 만에 사십만 구독자, 광고 약 삼천만 원. 브랜드 가치, 순수하지만 당당한 신세대 트로트 아이콘입니다. 젊은 세대가 트로트에 관심을 가지게 만든 주역이며 별표 별표 K트로트 아이돌 시대 별표 별표를 이끌 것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짧은 기간의 상업적 성과와 문화적 영향력을 동시에 보여주며 트로트 시장의 판을 바꾸는 인물로 주목받습니다. 오 위 정동원, 약 삼억 오천만 원 사억 오천만 원. 주요 활동, 추석 대축제 콘서트 등 대형 방송 무대 출연, 부산 팬미팅, 오천여 명 참석, 신곡 청춘아 안녕 발매, 트로트 차트 십 위권 진입. 수입 구조, 공연 수입 약 일억 이천만 원 일억 오천만 원, 회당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광고, 유기농 우유, 스포츠웨어 등 세계 캠페인 약 일억 원 이상, 유튜브 채널 정동원 티비 광고 수익 약 오천만 원 이상. 브랜드 가치, 트로트 신동에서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공적으로 변모한 아이콘입니다. 별표 별표 깨끗하고 진정성 있는 이미지 별표 별표 아 사업적 감각, 후배 양성 아카데미 준비, 을 겸비하여 별표 별표 트로트계의 비티에스 세대 별표 별표이자 새로운 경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 위 장민호, 약 사억 원 오억 원. 주요 활동, 트로트 젠틀맨 포맨 콘서트 투어 참여, 홍삼 브랜드, 헬스케어, 남성 정장 등 메인 모델 활동, 케이비에스 트롯의 품격 메인 엠씨. 수입 구조, 공연 출연료 약 이억 원, 평균 이천만 원, 약 십 회, 광고 및 방송 출연 계약 약 일억 오천만 원, 앨범 젠틀 볼륨 삼 분 음원 수익 약 오천만 원 일억 원. 브랜드 가치, 안정감 있는 무대 매너와 성숙한 카리스마를 지닌 별표 별표 트로트 신사의 상징 별표 별표입니다. 단정한 복장과 예의 바른 언행으로 품격 있는 트로트의 얼굴로 자리 잡았으며 꾸준한 기부 활동과 선행으로 브랜드 신뢰도가 매우 높습니다. 삼 위 영탁, 약 오억 원 육억 원. 주요 활동, 미니 앨범 티이오 발매, 첫 주 십오만 장 판매, 불타는 트롯맨 시즌 이 분 멘토, 케이비에스 사십오 주년 특집 스페셜 엠씨, 공연 이십오 회 이상 진행. 수입 구조, 공연 수입 약 삼억 오천만 원, 해당 평균 천오백만 원, 저작권료, 자작곡 내가 왜 거기서 나와 등 매달 약 일억 원 이상 플러스 새 앨범 스트리밍 매출 총 일억 이천만 원, 광고, 비타민 음료, 패스트푸드 약 일억 원. 브랜드 가치, 노래, 작사, 작곡, 프로듀싱을 모두 해내는 가장 안정적이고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입니다. 후배들에게 작곡과 노하우를 전수하는 별표 별표 트로트 프로듀서이자 교육자 별표 별표로 활동하며 트로트 문화의 질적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위 박서진, 약 육억 원 팔억 원. 주요 활동, 연말 결혼 발표로 화제성 극대화, 트롯맨 리턴즈, 불후의 명곡 등 방송 출연 릴레이, 대기업 사내 행사 및 지역 축제 월 사십 회 이상, 하루 이, 삼 회. 수입 구조, 공연 수입 월 사억 원 이상, 해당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광고 수입 약 이억 원, 오리온, 롯데타워 등 유튜브 및 음원 수익 약 일억 원. 브랜드 가치, 효심과 성실함을 무기로 국민 사위감 별칭을 얻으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부모님께 육천만 원 상당의 차량을 선물한 소식이 큰 감동을 주며 팬층이 급격히 늘었습니다. 업계에서는 별표 별표 트로트계의 손흥민 별표 별표이라 불리며 인성과 실력을 겸비한 모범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일 위 임영웅, 약 십이억 원 십오억 원. 주요 활동, 전국 투어 하이라이트 히어로 투어 이천이십오 서울 공연 오 회 매진, 총 오만 명 관객 동원, 신곡 사랑의 약속 발매, 종합차트 이 주 연속 일 위, 대형 브랜드 광고 모델. 수입 구조, 공연 수익 약 팔억 원 이상, 굿즈, 협찬 수익 제어, 유튜브 채널 월 일억 이천만 회 이상 조회수, 자동 광고 수익 약 이억 원 이상, 대형 브랜드 광고, 현대차, 케이티, 카카오뱅크 등 약 삼억 원. 브랜드 가치, 명실상부 대한민국 트로트의 별표 별표 절대 강자이자 국민 영웅 별표 별표입니다. 구월 수익의 십 퍼센트인 일억 원을 장학기금에 기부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범적인 행보를 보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곧 신뢰와 완판의 상징이며 별표 별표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표준을 세운 시대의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로트 남자 가수 탑 십 수입 분석, 황금기의 경제학, 신뢰와 진정성이 만든 트로트 생태계. 앞선 기사 내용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로트 남자 가수 탑 십의 순위와 구체적인 예상 수입, 일 위 임영웅, 이 위 박서진, 삼 위 영탁, 사 위 장민호, 오 위 정동원, 칠 위 이찬원, 팔 위 나훈아, 구 위 진성, 십 위 진해성 및 별표 별표 수익 구성 요소, 콘서트, 광고, 음원, 유튜브, 별표 별표에 대한 상세 분석을 바탕으로 별표 별표 탑스타들이 구축한 수익 다각화 모델, 브랜드 신뢰도와 선한 영향력이 경제적 가치로 전환되는 방식, 그리고 트로트 시장이 케이팝에 버금가는 독자적인 경제 생태계로 성장하는 현상 별표 별표에 대한 심층 분석을 확장하여 기사를 완성합니다. 엑스엑스엑스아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로트 남자 가수 탑 십 수익 분석, 황금기의 경제학, 신뢰와 진정성이 만든 트로트 생태계. 이천이십오 년 구월 한국 트로트 시장은 별표 별표 콘서트, 광고, 미디어 콘텐츠를 아우르는 황금기 별표 별표를 맞이하며 국민 영웅 임영웅이 십이억 원에서 십오억 원이라는 경이적인 월 수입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다. 이 위 박서진, 육억 달러 사인 backslash sign 십팔 달러억 원, 삼 위 별표 별표 영탁, 오억 달러 사인 backslash sign 십육 달러억 원, 별표 별표 이 그 뒤를 이으며 탑 삼 분가 트로트 경제 생태계의 중심을 형성했음이 확인되었다. 이번 순위 분석은 단순한 인기 지표를 넘어 아티스트의 브랜드 신뢰도와 선한 영향력이 어떻게 막대한 경제적 가치로 전환되는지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 연구이다. 일. 트로트 경제의 다각화 모델, 콘서트 광고 아이피 삼각축 탑 십에 랭크된 가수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수익 구조가 특정 영역에 국한되지 않고 고도로 다각화되었다는 점이다. 압도적인 공연 수입, 임영웅, 오 회 서울 공연으로 팔억 원 이상, 박서진, 월 사억 원 이상, 영탁, 이십오 회 공연으로 삼억 오천만 원 등 상위권 가수들은 대형 콘서트와 기업, 지역 행사를 통해 가장 큰 수입을 창출했다. 특히 콘서트 매진 행렬은 트로트 팬덤의 강력한 구매력과 충성도를 증명하며 트로트 시장의 현장 경제 활성화를 이끌고 있다. 클린 이미지의 광고 파워, 이찬원, 정직함, 장민호, 젠틀맨, 정동원, 순수함, 박서진, 효심 등은 성실하고 깨끗한 이미지를 무기로 건강식품, 자동차, 금융, 가전 등 대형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약하며 안정적인 고정 수입원을 확보했다. 이는 별표 별표 트로트 스타가 중장년층뿐 아니라 전 세대 소비자에게 신뢰를 주는 클린 브랜드의 상징 별표 별표이 되었음을 의미한다. 지적재산권, 기반의 자산 수입, 나훈아, 음원 저작권 카탈로그 일억 오천만 원 이상, 진성, 저작권, 음원 팔천만 원 일억 원, 영탁, 자작곡 저작권 일억 이천만 원 등은 음악 저작권과 앨범 판권을 통해 별표 별표 직접적인 활동 없이도 꾸준한 자산 소득 별표 별표를 올리고 있다. 이는 트로트가 단순한 공연 수익을 넘어선 지속 가능한 아이피 가치를 지니게 되었음을 보여준다. 이. 선한 영향력의 경제학, 신뢰가 곧 브랜드 가치. 이번 순위 분석에서 주목할 점은 가수들의 사회적 행보와 개인적 스토리가 직접적인 경제적 가치로 전환되고 있다는 사실이다. 임영웅의 기부, 구월 수익의 십 퍼센트, 일억 원을 기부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임영웅의 행보는 팬클럽의 자발적 기부 릴레이를 촉발시켰고, 이는 그의 별표 별표 브랜드 이미지를 국민 영웅이자 신뢰의 상징 별표 별표로 더욱 공고히 했다. 광고주들은 이러한 별표 별표 선한 영향력 별표 별표를 중요한 계약 요소로 고려한다. 박서진의 효심과 결혼, 별표 별표 부모님께 고가 차량을 선물한 박서진의 효심과 결혼 발표 별표 별표는 그를 별표 별표 국민 사위감 별표 별표로 등극시키며 가족의 가치를 중시하는 대형 브랜드 광고 러브콜을 폭증시켰다. 진성의 진정성. 심장질환 고백 후 노래 스트리밍 수가 삼십 퍼센트 이상 급증한 진성의 사례는 가수 개인의 진솔한 삶의 이야기가 대중과의 정서적 교감을 극대화하고 음원 소비로까지 이어진다는 것을 보여준다. 삼. 트로트 시장의 미래, K-팝 버금가는 독자 생태계 구축 탑 십 가수들의 성과는 별표 별표 트로트 시장이 K-팝에 버금가는 독자적인 K-트로트 경제 생태계 별표 별표를 구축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세대 교체와 확장, 정동원, 십팔 세, 손비나, 이십육 세, 진해성 등 젊은 세대와 신예들의 약진은 트로트 시장의 잠재력과 세대 확장 가능성을 보여준다. 특히 손비나는 별표 별표 트로트 아이돌 시대 별표 별표의 가능성을 열며 젊은 트로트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다. 산업적 혁신, 정동원의 동원 스튜디오 준비나 영탁의 작곡 멘토 활동처럼 트로트 스타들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프로듀서, 교육자, 사업가로 영역을 확장하는 것은 트로트 산업의 질적 성장과 후배 양성 시스템 구축을 의미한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로트 남자 가수 탑 십의 수익 구조는 별표 별표 한국 트로트가 단순한 향수를 넘어 높은 상업적 안정성과 강력한 사회적 책임을 갖춘 시대의 음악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준다. 그 중심에는 별표 별표 음악적 실력뿐 아니라 대중에게 신뢰와 위로를 전하는 진정성 있는 브랜드 별표 별표를 구축한 아티스트들의 노력이 자리 잡고 있다. 트로트 시장의 이코노미 히어로 임영웅의 독보적 경제 생태계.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로트 남자 가수 수입 일 위를 차지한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임영웅 경제 생태계 별표 별표라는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하며 트로트 시장의 경제 규모를 압도적으로 끌어올렸다. 그의 수입 구조와 파급력은 다른 아티스트들과 근본적으로 차별화된다. 사 점 일. 콘서트와 엠디의 황금 시너지. 임영웅의 수입 구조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콘서트와 굿즈, 엠디, 판매의 황금 시너지이다.
이는 단순한 공연 수입을 넘어선 강력한 경제 모델이다. 최고 수준의 공연 수입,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 오 회 공연 전석 매진은 팔 달러 억 원 이상의 직접적인 공연 수익을 창출했다. 이는 트로트 공연 시장에서 단일 아티스트가 단기간에 달성한 최고 수준의 기록이다. 중소기업급 굿즈 파급력, 그의 이름을 건 별표 별표 모든 공식 상품, 굿즈, 포토북, 의류, 라이트 스틱, 별표 별표는 발매 즉시 완판된다. 이 굿즈 판매와 협찬 수익을 합산하면 공연 수익 규모를 훨씬 초과한다. 업계의 전문가들이 그를 별표 별표 소득 일 달러 조 클럽에 가장 가까운 가수 별표 별표라고 평가하는 근거는 그의 관련 제품 경제적 파급력이 이미 중소기업 수준을 능가하고 있기 때문이다. 임영웅의 팬덤 별표 별표 영웅시대 별표 별표의 강력한 구매력이 이 생태계를 지탱하는 핵심 동력이다. 사 점 이. 클린 브랜드의 광고 가치와 미디어 장악력. 임영웅의 별표 별표 진심과 신뢰 별표 별표를 기반으로 한 클린 브랜드 이미지는 광고 시장에서 압도적인 가치를 지닌다. 또한 그의 유튜브 채널은 하나의 미디어 플랫폼으로서 막대한 수익을 창출한다. 대형 브랜드의 상징, 현대자동차, 케이티, 카카오뱅크 등 대형 브랜드의 모델로 활약하며 삼 달러 억 원가량의 광고 수익을 올렸다. 그의 이름은 곧 별표 별표 신뢰의 상징 별표 별표이기에 광고주들에게는 최고의 안정성과 파급력을 보장하는 존재로 평가된다. 유튜브의 막대한 수익 창출, 그의 유튜브 채널은 구 달러 월 한 달 동안 일 달러 억 이 달러 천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자동 광고 수익만 이 달러 억 원을 넘어섰다. 이는 임영웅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별표 별표 자체적인 미디어 플랫폼을 운영하는 일 인 기업 별표 별표의 형태를 갖추고 있음을 의미한다. 사 점 삼. 선한 영향력과 사회적 책임, 지속 가능한 성장의 모델. 임영웅이 수입의 일정 부분을 사회에 환원하는 행보는 그의 경제 생태계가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중요한 요소이다. 기부와 팬덤의 선행 릴레이, 구 달러 월 수익의 십 달러 퍼센트인 일 달러 억 원을 히어로 드림 장학기금에 기부한 행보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범적인 아티스트의 이미지를 강화했다. 이러한 선한 영향력은 팬클럽 영웅시대의 자발적인 기부 릴레이로 이어져 브랜드 이미지를 더욱 공고히 한다. 가치 창출과 이미지 통합. 임영웅의 인기는 음악성과 진정성에서 비롯되며 이는 곧 신뢰라는 강력한 브랜드 가치로 전환된다. 음악, 광고, 사회공헌이 하나의 이미지로 통합되면서 그의 경제적 가치는 단순한 상품 판매를 넘어 사회적 자본으로 인정받고 있다. 오. 트로트 시장의 성장과 차세대 동력. 탑텐 분석을 통한 통찰 월 트로트 남자 가수 탑텐 순위는 한국 트로트 시장이 특정 세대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대를 아우르는 거대한 경제 산업으로 성장했음을 보여준다.
세대 통합의 성공. 임영웅, 영탁, 장민호로 대표되는 별표 별표 미스터 트롯기 별표 별표는 여전히 시장을 주도하고 있지만 이찬원, 정동원, 박서진 그리고 새롭게 등장한 손빈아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의 약진은 트로트 시장의 세대 교체와 확장이 성공적으로 진행 중임을 증명한다. 다양한 수익 모델의 확보. 탑텐 가수들은 단순한 행사비 의존에서 벗어나 콘서트, 굿즈, 유튜브, 저작권, 광고 등 다각화된 수익 모델을 확보하고 있다. 특히 영탁과 같은 아티스트는 작사, 작곡, 프로듀싱을 통해 저작권이라는 안정적인 수입원을 통해 뮤지션으로서의 자립도를 높였다. 클린 이미지의 중요성. 임영웅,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박서진 모두 스캔들 없는 성실함과 따뜻한 인간미를 주요 브랜드 가치로 내세운다. 이는 별표 별표 광고주들에게 최고의 신뢰도 별표 별표로 작용하여 트로트 스타들의 상업적 성공에 있어 별표 별표 인성과 이미지 관리 별표 별표가 결정적인 요소임을 입증한다. 원로 가수의 건재, 진성, 나훈아와 같은 원로 가수들은 저작권과 앨범 카탈로그 매출을 통해 여전히 막대한 수입을 올리고 있다. 이는 진정한 명곡의 힘은 시대에 묻히지 않고 지속적인 경제적 가치를 창출한다는 사실을 보여준다.